네, 의원님들 연일 국정감사로 수고도 많으신데 어제 심야까지 또 고생이 많았습니다. 이 땅의 정치는 죽었습니다. 협치는 무너졌습니다. 오로지 검찰공화국의 서슬퍼런 칼날만 맹위를 떨칩니다. 윤석열 정권 출범 후 희망, 통합, 평화 모두 사라졌습니다. 국민의 삶과 국가 경제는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한반도를 둘러싼 안보는 갈수록 위태롭기만 합니다. 민생경제도 외교 국방도 민주주의도 대한민국 미래도 총체적인 위기 국면입니다. 자신들의 무능과 실정으로 더 큰 위기가 초래됐음에도 윤석열 정권은 이를 극복할 책임감은커녕 상황 모면과 국면 전환에만 혈안입니다. 오로지 검찰, 감사원, 경찰, 권력기관을 총동원해 전 정부와 야당 인사들에 대한 전방위적인 정치 탄압에만 몰두합니다. 겨우 일주일 딱 세 번 출입한 민주연구원 부원장 수사를 빌미로 검찰이 제1야당 중앙당사를 밀고 들어왔습니다. 민주화 이후 이처럼 국가적 긴급 현안은 내팽개친 채 무도하고 뻔뻔하게 야당 탄압과 정치보복에 전면적으로 나선 정권은 없었습니다. 사상 유례없는 검찰 쿠데타로 기록될 것입니다. 당사 압수수색 시도로 어제 국정감사는 마비됐습니다. 오늘은 검찰총장이 1년에 한 번 출석하는 대검찰청 국정감사입니다. 18일 서울중앙지검 국감 때 검찰은 서욱 전 국방부 장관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어제는 노영민 전 대통령 비서실장을 소환했습니다. 국감 첫 주에는 감사원이 위원회 의결도 없이 관계자 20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국회에 부여한 국정감사권을 무력화하는 명백한 방해 행위입니다. 검찰공화국의 전방위적인 정치 탄압의 칼날 끝은 결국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당대표를 겨누고 있습니다. 용산 대통령실이 주도한 대감 게이트로 서해 공무원 사건을 뒤집고 탈북 흉악범 북송 사건마저 왜곡하려 합니다. 소환과 구속영장 신청, 다음 수순은 전직 대통령이 이미 자명합니다. 그동안 무혐의 처분했던 사건까지 다시 다 끄집어내서 온갖 혐의를 갖다 붙여 현직 야당 대표를 옥죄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검찰을 앞세워 끝까지 정치 탄압에 올인한다면 민주당은 분연히 맞서 싸울 것입니다. 민주주의와 민생을 지켜내겠습니다. 우리 169명의 의원 전원은 오늘부터 비상한 시국에 따른 비상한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남은 정기국회에서 민생입법과 예산의 처리를 제외하고는 윤석열 정권을 둘러싼 각종 의혹과 정치 탄압 규명에 총력을 집중할 것입니다. 이 땅에 정치를 죽게 하고 검찰 권력을 앞세워 민주주의를 유린한 것은 다름 아닌 윤석열 정권임을 역사는 똑똑히 기록할 것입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칼리메라 장 디톡스라고 제가 대변이 불규칙했어요. 그냥 심심풀이로 먹어봤어요. 근데 어느 날 변을 보는데도 아주 가볍게 보더라고요. 어느 때는 헛방귀라고 그러죠? 나오고 뭐 그런 게 있던데 요즘은 그것도 없어요. 효과를 봤다. 주변 사람들한테도 권하는데 어디서 구입하느냐 뭐 그러더라고요. 가다 오다 인연이 돼가지고 우리 김영수 박사님을 알게 됐고 백은종 대표를 통해서 왠지 관심이 가가지고 복용해서 효과를 봤어요. 그러니까 혹시 이 방송을 보시면서 뭐 장 쪽에 또 아니면 대변을 보는데 불편하신 분이 있다면은 제 이 약을 한번 드셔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즉시 효과를 본 거니까 좋은 효과를 보시리라 확신합니다.
무료 샘플 체험을 원하시는 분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